자, 오늘도 하나님 만나러 왔어요. 우리 찬양합니다. 우리 친구들 진짜 하나님 만나러 왔나요? 네, 하나님 내 마음속에 찾아주세요. 우리 한번 찬양합니다.
날 사랑하는 하나님 만나러 예쁜 마음 가지고 달려왔어요.
예쁜 마음, 날 기뻐하는
날 기뻐하는 예수님 만나러 설레는 마음으로 달려왔어요.
설레는 마음으로 날 안아주는
날 안아주는 성령님 만나러 선물을 가지고 달려왔어요.
우리 한 번 더 찬양해볼까요? 날 사랑하는
날 사랑하는 하나님 만나러 예쁜 마음 가지고 달려왔어요.
날 기뻐하는
날 기뻐하는 예수님 만나러 설레는 마음으로 달려왔어요. 날 안아주는 성령님 만나러 선물을 가지고 달려왔어요.
예수님이 우리의 길 되심을 찬양해요. 우리 팔월달 또 성경학교 때 이 찬양 했었지요. 함께 찬양해봅니다. 힘차게 찬양할게요. 하나, 둘.
예수님이 길이라서
나는 참 너무 좋아요.
좋아요. 나는 작고 어리지만 걱정 없어요.
어리 걱정 없어요.
예수님이 길이라서 나는 정말 좋아요. 길이 되신 예수님만 따라가면 되니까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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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예수님이 길이라서 나는 참 좋아요. 나는 작고 어리지만 걱정 없어요.
후! 네, 신났습니다. 감사해요. 길 되신 하나님.
예수님이 길이라서 나는 참 좋아요.
나
나는 작고 어리지만 걱정 없어요.
오른쪽.
예수님이 나는 정말 좋아요. 길이 되신 예수님만 따라가면 되니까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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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예수님이 길이라서 나는 참 좋아요. 나는 작고 어리지만 걱정 없어요. 매일 주님과 함께함이 복이라. 사랑의 주님을 노래함이 복이라. 생명 되신 말씀을 묵상함이 복이라.
한 번 더 해볼까요?
매일 주님과 함께함이 복이라. 사랑의 주님을 노래함이 복이라. 생명 되신 말씀을 묵상함이 복이라.
믿음의 눈으로,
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가는 것, 그것이 내 삶에 가장 귀한 복이라.
믿음의 눈으로 한 번 더!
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가는 것, 그것이 내 삶에 가장 귀한 복이라. 그것이 내 삶에 가장 귀한 복이라.
믿음으로 고백할까요? 그것이 내 삶에.
그것이 내 삶에 가장 귀한 복이라.
우리 친구들 이제 한번 나오겠습니다. 우리 친구들 나와서 이 찬양해 볼게요. 와, 기다렸습니다. 왜 안 불러주시나? 우리 친구들 나와서 찬양하겠습니다. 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는, 앞으로 무럭무럭 자랄 터이고 이십 대, 삼십 대 성인이 될 터인데 이 친구들과 함께하는 하나님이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함께 찬양해 볼까요? 같이 찬양해요, 우리 친구들.
매일 주님과 함께함이 복이라. 사랑의 주님을 노래함이 복이라. 생명 되신 말씀을 묵상함이 복이라.
한 번 더.
매일 주님과 함께함이 복이라. 사랑의 주님을 노래함이 복이라.
생명 되신 말씀을 묵상함이 복이라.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가는 것, 그것이 내 삶에 가장 귀한 복이라.
믿음의 눈으로 한 번 더.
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가는 것, 그것이 내 삶에 가장 귀한 복이라.
그것이 내 삶에,
그것이 내 삶에 가장 귀한 복이라.
네, 큰 목소리로 그것이 내 삶에,
그것이 내 삶에 가장 귀한 복이라.
다 함께 같이 힘차게 찬양해요.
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. 신명기 이십 장 사 절.
한 번 더 해볼까요? 한 번 더 찬양합니다. 시작!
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. 신명기 이십 장 사 절. 아멘.
네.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잊지 않고 날마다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영아부 식구들 되기 소망합니다.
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
사랑을 담아,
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
기쁨을 담아,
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
높여드려요.
높여드려요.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. 하나님은 졸지도 잠자지도 않고요. 낮에 해와 밤에 달도 지켜주시고 내 마음을 영원까지 지켜주시고 내 영혼을 영원까지 지켜준대요. 하나님은 졸지도 잠자지도 않고요. 낮에 해와 밤에 달도 지켜주시고 내 마음을 영원까지 지켜주시고 내 영혼을 영원까지 지켜준대요.
네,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일어나 볼까요? 말씀으로 얍, 얍, 얍! 준비됐나요? 세상을 이길 힘은 하나님 말씀뿐이에요. 준비! 쿵!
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
야! 말씀으로
얍, 얍, 얍! 세상을 이길 힘은 하나님 말씀이에요.
예! 우리 친구들 한 번 더! 세상을 이길 힘은 하나님 말씀뿐이에요. 갑니다. 구원의 투구!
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
야!
말씀으로
얍! 얍! 얍!
세상을 이길 힘은 하나님 말씀이에요.
예!